미국 대학 학식. 로체스터, 뉴욕. 아들 과학 올림피아드 출전을 위해 로체스터에 왔습니다. 매일 아침 식사는 오믈렛과 요거트를 주로 먹었습니다. 여긴 샐러드 바. 로체스터 공대 기숙사에 사 박 오 일 머물면서 뷔페식으로 매일 세끼를 해결했네요. 여긴 음료수 station, 각종 탄산 음료, 주스, 커피 등이 있습니다. 디저트 코너도 있는데 너무 달달해서 패스했습니다. 아, 그리고 가끔씩 아침에 와플도 셀프로 만들어 먹었습니다. 점심은 공대 카페테리아에서 먹었는데 다양한 나라의 음식들이 나옵니다. 점심 메뉴가 다양해서 다행히 질리지가 않았네요. 제가 구십 년 후반 학번이긴 하지만 한국 대학에 비하면 시설이 너무 좋은 것 같네요. 다양한 종류의 음식 station들입니다. 대회 참가 학생들의 국적도 상당히 다양합니다만 Asian 학생들이 제일 많네요. 저녁 기숙사 식당에서는 Mongolian식으로 고기에 아차의 양념을 조합해서 그릴에 구워줍니다. 그럴싸한 Asian 음식이네요. 집에서 가져간 라면과 같이 먹으니 꿀맛이네요. 과일들도 아주 신선합니다. 뷔페식이라 잔반은 따로 이렇게 처리하면 됩니다.